찍거나 말거나 상관없어. 배신자들은 절대 정치하면 안 돼. 1번이나 2번이나 똑같은 놈이야. 나를 이렇게 망친 게 누군데? 1번이나 2번이나 똑같아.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누구 보고 하라고 그래? 누구 보고 왜 그래?
정식이 정식이.
1번 찍던가 말든가 나라를 망한 게 누군데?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우리 4월 3일 밤에 9시 뉴스에 정점식 후보 당선이라는 글자를 보면서 다시 한번 또
나라를 망해서 뻔뻔스럽게 어디로 돌아다녀? 어디로 가서 표를 달라고 그래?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의
나라를 망한 게 누군데?
사진 찍어 말 건데요.
사진 찍어서 뭐 할 거냐고? 사진 찍어서 뭐 할 거냐고? 나를 망친 놈들이 이놈이라고 말할 거라고.
지금 저쪽에서는
말도 안 되는 소리?
비방 일삼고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러나 저희들은 그런 후보 오늘 하루도 저물어 갑니다.
다 버티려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4월 3일 꼭 당선시켜서 우리 통영의 큰 일꾼으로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미친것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양심들이 있어. 양심들이 있어. 나라를 망하고 나서 어디에 표를 달라고 그래? 양심들이 있어야지.
음악 좀 틀어라!
아, 친구들이. 나라를 망치고 나서 어디 가서 표를 달라고 그래?
음악 좀 틀어라!
나라를 망치고 나서 누구 보고 표를 달라고 그래? 양심들을 가져. 나라를 망치고 나서 어디 가서 표를 달라고 그래? 배신자들이 어디 가서 표를 달라고 그래?
성관이들 그 많은 성관이들 다
나를 망친 인간들이 국내에서 이 말도 못해? 나를 망친 인간들한테 이런 얘기도 못해?
정치 모르는 소리야.
이 인간들이 대통령을 어떻게 했는데? 대통령 죄가 나온 게 뭐가 있어? 어제 대통령 끌려간 날이야. 2년이나 됐어요. 에?
박근혜 대통령이 왜 그러면 간통죄를 없앴어요?
이준현 탄핵된 날 뭐 했어 여러분들?
간통죄 조용거하고 대통령 끌려가고 무슨 상관이야? 어? 아니 대통령 나라를 망할 정도로 쫓겨날 정도로 죄를 졌어요? 네?
간통죄를 없애갖고
이준현 탄핵된 날 뭐 했어 당신들?
대통령 간통죄를 없애도록 국회의원들은 뭐 했는데?
그러면 조용히 하세요.
대통령 간통죄 없애도록 뭐 했는데 국회의원들이?
내가 한마디만 할게요. 탄핵을 누가 주도해라고 지시를 내렸어요.
누가 지시 내렸어요?
누가 지시했어요?
누가 했는데요?
지시 내린 사람 누군가 알아요?
누가 지시했어요?
누가요?
그만 조용히 있으세요.
이거 보세요. 오죽해서 국회의원들이 그러니까 그러면 할 수 없죠.
그러면 지시를
법대로 하기 위해서 탄핵을 해보라고 그런 거지. 대통령이 탄핵 당하고 싶었다 탄핵하라고 그랬어요. 김무성이 그걸 말을 들어요?
탄핵이 안 되기 때문에
김무성이 한 말을 그걸 말이라고 더 얘기를 하고 앉았어요? 에? 당에서 막아주는데 당에서 못 막아주니까 그는 법대로 탄핵을 한번 해보자고 그랬더니 그걸 대통령으로 그걸 탄핵을 시켜버려? 어?
내가 측근들을 다 내통하고 있어요.
뻔뻔스럽게?
근데 여러분들
측근들이요? 그래서 측근들 내통해서 어떻게 했는데요?
이정현, 윤상현 전부 다요.
대통령 이정현, 윤석열이 어떤 놈인데 납장서 대통령 지킨 놈인데 2년이 지나서 그놈 뒤에 대통령이 무죄라고 말 한마디 해. 기름 무슨 한가리야?
자유한국당이 망해야 대한민국이 살아요.
배신자들을 찍어줘. 1번이나 2번이나 똑같이.
살려면 대한민국이 살려면 자유한국당이 망해야 돼.
1번이나 2번이나 똑같이. 간통죄가 33년 받을 짓거리예요? 어? 간통죄가 33년 받을 거야? 그거는 기독교나 막어. 교회에서나 막어. 어? 뻔뻔스럽게 어딜 돌아다니면서 표를 달라고 그래. 너들은 내가 선거 때까지 이러고 돌아다닐 거야. 양심도 없는 같으니라고. 대통령 33년 받을 죄가 뭐가 있어? 어? 어떤 놈이 나와서 대통령 죄가 없다 하는 놈 있어? 양심도 없는 놈 같으니라고. 어디 국민한테 표를 달라고 그래? 미친 듯이 얘기를 다 해야 돼. 대통령 33년 받을 죄가 뭐가 있어? 대통령 탄핵시켜놔서 어디 와서 표를 달라고 그래? 어디 와서? 창피한 줄 알아?